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렉쳐노트의 김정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멋진 카드 기술 한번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로 언더 프레셔라는 정말 간지 철철 나는 기술입니다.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카드가 이런 식으로 이쁘지 않습니까? 모든 카드들이 자신의 얼굴들을 한 번씩 보여주면서 샤르륵 하고 이렇게 지나가는 기술들입니다. 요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일 마술사, 알고 보니까 이제 저랑 제가 미국에 있을 때 같은 지역에서 마술을 하시던 분이더라고요. 저보다 이제 굉장히 선배님이셨는데 제가 이번에 연락을 드렸어요. 요 기술을 한번 강의를 하고 싶다. 우리 렉쳐노트 그 구독자 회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근데 그분이 저한테 하신 대답이 되게 좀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오히려 저한테 고맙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고맙냐고 물어보니까, 아니, 요 기술이 언더 프레셔라는 기술이 너무 무분별하게 유튜브에서 막 강의, 자기 허락 없이 강의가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언더 프레셔 기술은 아는데 이 under pressure를 만든 자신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슬펐대요. 사실 뭐 그걸 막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유튜브에서 강의를 하는 사람들께서 생각하는 게, 아, 유튜브에 이미 강의가 있으니까 나도 강의해도 돼 라는 생각을 하지만 사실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모든 기술은 이제 뭐 대부분의 기술, 한 99% 정도의 기술은 다 이 원한 자가 있고, 원한 자라는 것은 이 기술을 만든 사람이 있고 그분의 허락을 받고 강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언더 프레셔 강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떠한 원리냐면요, 카드의 이쪽 부분, 위쪽 부분을 그냥 쥐어 짜는 거예요. 쥐어 짜는데 이쪽 부분을 자꾸 쥐어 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이제 그 덤펜 하듯이, 일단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엄지랑 뭐 이렇게 잡아줍니다. 엄지손가락, 왼손의 엄지손가락이랑 세 번째 손가락이 좀 이런 식으로 잡아줘요. 그쵸? 잡아주고 그 다음에 오른손이 이렇게 엄지가 아래, 세 번째, 뭐 네 번째가 이쪽으로. 세 번째, 네 번째가 이제 힘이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갔다가 한번 이렇게 틀었다가 돌아오는데, 이 그립은, 이 손 상태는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그냥 틀어줍니다. 틀어주면서 이 부분을 꾹 눌러주는 거예요. 꾹 눌러, 마치 이 스프링처럼 눌러주는 거예요. 근데 이 스프링은 스프링인데 이 엄지 쪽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스프링이 안 되고 마치 카드가 이게 넘어가는 현상입니다. 여기까지는 펼쳐주고 그 다음에 눌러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펼쳐주고 눌러주는 겁니다. 이건 이제 천천히 하면 안 되고 오히려 이제 부드럽게 해야지 pressure pan이 잘 되는 건데, 제가 설명할 때 좀 천천히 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고 그대로 그대로 옆부분을 눌러주는 이 원리를 이용해서 pressure pan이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 한번 다른 카드로 한번 교체해서 사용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이건 이제 필리아 덱입니다. 렉쳐노트에서 팔고 있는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알아요. 여러분들 처음 하실 때 막 이게 막 하다가 앞으로 막 이렇게 앞으로 막 튀어나가기도 하고 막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실 텐데 저도 압니다. 저도 연습할 때 막 앞으로 튀어나오고 전혀 감도 못 잡았거든요. 그래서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이 상태에서 이 왼손이 굉장히 중요해요. 왼손이 튀어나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악력으로 좀 악력이 좀 필요합니다. 힘이 좀 약하면은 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저희가 원하는 가장 이상적인 그림은 이렇게 끊김없이 쭉 가는 이걸 이제 유도를 해야 되지만 뭐 어떤 카드의 상태라던가 뭐 중간에 카드가 구부러져 있다던가 아니면 어디가 중간에 좀 떡돼 있던가 하면은 뭐 이렇게 갑자기 툭, 툭, 툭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괜찮아요. 그거는 뭐 카드의 상태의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새 카드로 하니까 잘 되긴 하는데 새 카드는 좀 악력이 좀 더 많이 필요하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자, 언더 프레셔. 그리고 이제 뒷면도 이쁩니다. 뒷면도 이렇게 샥 지나가는, 다시 한번 이 각도에서 보여드릴게요. 뒷면도 참 이쁜데 뒷면을 연습하다가 갑자기 앞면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이게 잘 안 됩니다. 왜냐면은 카드를 제가 이미 이렇게 휘어버렸는데, 그쵸? 카드가 지금 이렇게 휘어져 있죠? 근데 뒤돌아서 하려고 그러면 역으로 휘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되기가 좀 어려워요. 좀 힘도 많이 들고. 그래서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앞면 뒷면 연습하시지 마시고 한쪽 면만 계속해서 좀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면은 이 기술을 하다 보면은 카드가 그 기술에 맞게 카드가 이게 굽혀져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카드가 이렇게 좀 굽혀진다라는 것은 사실 좋지는 않지만 우리의 멋진 간지나는 under pressure를 위해 좀 연습하는 그런 의미로서 좀 카드가 살짝 구겨져도, 대신에 이렇게 하다가 이게 보세요. 이렇게 구겨지면은 복구가 안 됩니다. 이건 복구가 안 되는 거예요. 큰일 나요. 구겨질 만큼은 아니고, 그쵸? 구겨질 만큼은 아니고 어느 정도 와서 끝에서 살짝 저는 풀어주잖아요. 그쵸? 완전히 끝까지 누르진 않아요. 이 상태에서. 그쵸? 이 상태에서 그냥 슬로우 다운, 천천히 빠르게 가다가 마지막에는 살짝 놔줍니다. 이걸 또 아마 앞에서 보여드려 볼까요? 앞에서 봐도 이쁩니다. 그래, 이런 식으로. 그쵸? 이게 앞에서 안 보셨네. 앞에가 이쁜데. 이렇게. 이게 under pressure.
그래서 뭐 이거를 언제 사용하느냐, 사실은 뭐 이건 스프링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이렇게 관객한테 뭐 카드 한번 확인해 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보여주면은 좀 너무 빨리 지나가서 관객이 확인하기 좀 어렵지만, 마치 나의 카드 실력을 뭐 공개한다 관객 앞에서 뭐 그런 느낌으로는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냥 간지용 아이템처럼 간지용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그 플라스틱 카드로는 좀 어렵습니다. 네, 플라스틱 카드는 좀 어렵고, 이렇게 좀 부드러운 렉쳐노트에서 만든 필리아덱이나 이런 렉노덱 마술 전용 카드가 확실히 더 잘 됩니다. 왜냐면 저희가 만들 때에서부터 이런 게 잘 되게 만들었기 때문에 잘 되는 걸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하여튼 플라스틱 카드가 아니라 종이 카드, 뭐 bicycle도 잘 됩니다만은, 하여튼 네, 두 번째 강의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마술이나 기술로 뵙도록 해보겠습니다. 요 마술은 마이클 베일 마술사, 캘리포니아에서 마술사 활동을 하고 계시는 마이클 베일 마술사의 Under Pressure라는 기술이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